상황은 보이는 것보다 훨씬 심각하며 곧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거대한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조 바이든과 정권 이양 기간 동안 만났던 그날을 기억하십니까? 바이든의 얼굴에 보였던 그 미소를 기억하십니까? 조금 지나치게 길게 늘어진 듯하고 너무 오래 머무는 듯했던 그 미소를요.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하나의 은혜로운 순간, 한 지도자가 다른 지도자에게 자리를 넘겨주는 모습으로 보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이 바이든의 겸손이나 기쁨을 나타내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다른 것을 보았습니다. 그 미소, 여러분, 그것은 단순한 미소가 아니었습니다. 저에게 그것은 신호였습니다. 눈에 보이는 곳에 숨겨진 메시지, 많은 사람들이 놓쳤던 메시지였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당시에는 저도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여러분처럼 저도 최선을 믿고 싶었고 혼란스러운 정치적 환경 속에서 드물게 나타난 문명적인 순간이라고 생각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그 무게감이 전 세계로 퍼지기 시작한 후에야 그 미소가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이 일을 미화하지 맙시다. 그 정권 이양 회의의 결과는 지금 우리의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분쟁에 관한 단 한 가지 결정만으로도 전 세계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모든 국가가 경계 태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경제는 흔들리고 각국은 자국민에게 경고를 발령하고 있으며 가족들이 삶의 터전을 잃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 미소를 떠올릴 때면 그것이 단순한 표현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은 가면이었고 이면에서 무언가가 계획되고 있었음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어둡고 치밀하게 계산된 무언가 말입니다. 이것은 정치적으로 어느 편을 들거나 비난을 위한 비난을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영적 분별력에 관한 문제입니다. 크리스천으로서 우리는 어떤 것도 겉으로 보이는 대로 받아들일 여유가 없습니다. 그 순간 그 표현은 단순한 표정이 아니라 상징이었습니다.
우리가 미처 보지 못했던 의도를 조용히 선언한 것이었으며 이제야 드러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만남 이후 무대 뒤에서 벌어지는 일에 대해 여전히 모르고 있다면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상대로 장거리 미사일을 사용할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이여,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로서 우리는 이러한 사건들을 성경의 관점에서 해석해야 합니다. 솔직히 말합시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평범한 시기가 아닙니다. 믿는 자라면 오늘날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말씀에 예언된 바와 일치하고 있음을 이미 알고 계실 것입니다. 전쟁, 전쟁의 소문, 최고 권력층에서의 속임수, 이 모든 것이 이미 기록되어 있습니다. 적은 전투를 더욱 격렬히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기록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운 세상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에게 대함이라. 종말의 날들은 이와 같을 것이라고 예언되었습니다. 혼란스럽고 속임수로 가득하며 위험한 날들입니다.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것은 영적 영역이 물리적 세계에 미치는 영향의 구체적인 현현입니다. 현대 세계는 기술의 발전, 정치적 책략, 그리고 사회적 변화와 함께 성경에 예언된 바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지속적인 갈등을 생각해 보십시오. 표면적으로는 단순한 지정학적 갈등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속지 마십시오. 모든 뉴스 헤드라인 뒤에는 영적 전쟁이 숨어 있습니다. 비밀 회의에서 이루어진 결정, 닫힌 문 뒤에서 체결된 거래, 어둠 속에서 형성된 동맹들. 이 모든 것이 적이 국가들을 불안정하게 하고 사람들을 하나님의 진리로부터 멀어지게 하려는 전략의 일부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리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고 말할 그때에 잉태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르듯 갑작스러운 멸망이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세상은 평화를 외치고 있지만 지도자들의 행동은 우리를 파괴로 이끌고 있습니다. 그들의 미소, 악수, 약속, 이 모든 것이 그들의 진정한 의도를 감추고 있습니다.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그리고 성경적 예언이 눈앞에서 실현되고 있는 증거를 보십시오. 전쟁, 전쟁의 소문, 기근, 지진, 불법의 증가. 이 모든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들은 종말의 순간이 가까이 왔다는 징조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여, 편리함과 진보를 약속하는 기술 발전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 도구들이 동일하게 감시하고 통제하며 조작하는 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디지털 화폐, 생체인식 시스템들은 단순한 혁신이 아닙니다. 이들은 예언의 성취를 향한 길을 닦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언급된 짐승의 표천은 더 이상 먼 개념이 아닙니다. 우리 생각보다 훨씬 가까이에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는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까? 기독교에 대한 공격이 날로 거세지고 있습니다. 조롱하는 자들이 매일 일어나 믿음을 비웃고 진리를 침묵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파리 올림픽에서 우리 신앙의 신성한 상징들이 공개적으로 조롱당한 사건을 기억하십니까? 여러분은 이 일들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믿는 자들의 결단을 약화시키고 혼란을 퍼뜨리려는 적그리스도의 영에 의해 의도적으로 행해진 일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이여, 절망하지 맙시다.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으십니다. 혼돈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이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목도하는 이 흔들림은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한 번 더 나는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이 흔들림은 파괴를 위한 것이 아니라 정화를 위한 것입니다. 쭉정이와 알곡을 가르기 위한 것이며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자들을 깨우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 권세 있는 자가 낮아지고 겸손한 자가 높임을 받는 것을 보더라도 놀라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높은 곳에서의 부패를 드러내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조롱하고 약자를 착취하며 그분의 백성을 대적한 지도자들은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빠르고 확실하며 머지않아 세상은 그분의 의로운 심판을 목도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잘 들어보십시오. 무언가 큰 일이 일어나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열국을 놀라게 할 사건들의 절정입니다. 적의 계략은 드러날 것이며 진리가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진리는 아무런 대가 없이 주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시련이 있을 것이고 고난이 있을 것이며 선택의 시간이 올 것입니다. 질문은 이것입니다. 여러분은 믿음 위에 굳게 서시겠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거짓에 흔들리시겠습니까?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날들이 성경에 묘사된 시대와 놀랍도록 흡사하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노아의 날들처럼 지금도 사람들이 주변의 징조를 깨닫지 못하고 삶을 살아가며 죄악에 빠지고 하나님의 경고를 비웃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심판은 갑작스럽고 예기치 않게 찾아올 것입니다. 바벨탑을 생각해 보십시오. 인간이 자신의 힘과 지혜로 하늘에 닿으려 했던 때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는 비슷한 교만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현대 세계는 진리를 재정의하고 인간의 지성을 하나님의 지혜보다 높이며 하나님이 없는 사회를 만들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바벨탑 사건에 개입하셨듯이 다시 개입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무엇이 다가올까요? 다가올 날들에 대해 정확히 무엇이 있을지 저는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하나님께서 앞으로의 날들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신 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한 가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세상은 지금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변화는 피할 수 없습니다. 숨겨진 계획들이 드러나고 부패한 체제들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진행되면서 진리와 속임수 사이의 경계가 더욱 분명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께 간청합니다. 육체적으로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준비하십시오. 여러분의 믿음을 굳건히 하십시오. 믿는 형제자매들과 함께 하십시오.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십시오. 깨어 있으십시오. 기도하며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언제라도 준비되었는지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왜냐하면 그 날이 오면 세상은 결코 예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분의 나라가 임할 것이며 그분의 영광이 모든 사람들에게 드러날 것입니다. 이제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가 한 마음으로 깨어 기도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할 준비가 된 충성스러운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도록 말입니다. 지금 이 기도를 함께 드립시다. 사랑하는 하늘아버지, 오늘 우리는 겸손한 마음과 주님의 임재를 갈망하는 영혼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는 지금이 평범한 시기가 아님을 고백합니다.
우리 주변의 징조들과 이 세상에서 펼쳐지는 사건들은 모두 주님의 말씀이 성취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백성으로서 한마음으로 서서 주님의 인도, 보호, 그리고 힘을 구합니다. 주님, 우리는 너무 자주 이 세상의 소음에 산만해졌음을 고백합니다. 두려움과 의심, 나태함이 우리의 영적 시야를 흐리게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마음을 다해 주님께 돌아가기로 선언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눈을 열어 거짓 뒤에 숨겨진 진리를 보게 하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 혼돈 속에서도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열어 성령님의 지혜와 분별력을 온전히 받을 수 있게 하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원수가 끊임없이 속임수와 분열을 뿌리기 위해 애쓰고 있음을 압니다. 그는 주님의 백성을 약화시키고 길을 잃게 하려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기록된 약속에 서 있습니다. 어떠한 무기도 우리를 해칠 수 없으리라고 하신 약속 말입니다. 주님, 이러한 영적 전투 앞에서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혀주셔서 악한 자의 궤계에 굳게 서게 하옵소서. 주님, 이 혼란스러운 시대에 명확함을 위해 기도합니다. 거짓으로 가득 찬 세상 속에서 진리를 분별하게 하시고 시대의 징조를 인식하며 그것들이 주님의 계획 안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이해하게 하옵소서. 진리를 담대히 말할 용기를 주시되 그것이 인기 없거나 저항에 부딪히더라도 두려워하지 않게 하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지도자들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오직 주님만이 그들의 마음을 붙잡고 계심을 믿습니다. 원수의 숨겨진 계략을 드러내시고 어둠 속의 모든 행위를 밝히 드러내어 주옵소서. 주님의 정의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주님의 공의가 한낮의 햇빛처럼 빛나게 하옵소서. 주님, 또한 주님의 백성 사이에 하나됨을 위해 기도합니다. 두려움이나 세속적인 염려로 인해 분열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묶인 믿음의 가족으로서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서로를 격려하며 주님의 영광스러운 재림을 기다리며 서로의 짐을 나눌 수 있도록 가르쳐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앞으로 맞이할 날들이 시련과 도전으로 가득할지라도 우리는 주님의 주권과 완전하신 계획을 신뢰합니다. 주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며 주님의 허락 없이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음을, 또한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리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을 온전히 주님께 맡깁니다. 이 마지막 때에 주님의 도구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의 은혜, 자비, 그리고 능력의 증거가 되게 하시고 등불을 밝히며 마음을 준비하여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의 구주이시며 곧 오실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